안녕하세요. 얼마 전 질병관리청 홈페이지에 전 세계적으로 홍역이 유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보도자료가 올라왔습니다. 어, 그래서 여행하시기 전에 어, 홍역 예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좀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먼저 홍역이 유행하고 있는 나라들은 좀 여러 나라들이 있다고 해요. 필리핀이라든지 말레이시아, 베트남, 중국 등 이렇게 서태평양 좀 지역 중심으로 해서 좀 돌고는 있다고 하는데, 어, 우리나라에 특히 이제 발생한 홍역 환자들을 보게 되면은 어, 올해 기준으로 열여섯 명이 발생을 했는데 그중 열한 명이 베트남 여행과 좀 관련이 있다고 좀 알려져 있고요. 작년 십이월 이후의 기준으로 보게 되더라도 베트남 관련 홍역 환자가 무려 열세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우리나라가 그 홍역 좀 청정 국가라서 사실 홍역이 거의 발생을 하지 않고 있고, 대부분의 의사들이 홍역 환자를 평생 경험을 거의 못 해봤을 만큼 홍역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근데, 어, 최근에 이 정도의 이제, 어, 기간에 이 정도 환자 수게 되면은, 어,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좀 들고, 홍역이, 어, 전파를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걸 초반에 차단하지 않으면은 특히 이제 일 세 미만의 아이들, MMR 접종을 하지 않은 일 세 미만의 아이들이 좀 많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실제로, 어, 이번에 이제 질병청에서 보도한 베트남 관련 홍역 환자 총 열세 명 중에 작년 십이월 이후 네 명이 일 세 미만 영아라고 조금 알려져 있을 정도로 접종이 안 되어 있는 아이들한테는 특히 더 이제 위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해외여행 전에 홍역 예방 접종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, 최근에 이제 베트남 여행하시는 분들 중심으로 해서 접종을 좀 많이들 하러 오세요. 문의도 좀 많은 편이고, 어, 그래서 여기 이제 특히 이제 베트남 여행하시기 전에, 어, 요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과거에 엠엠알을 이 회 접종을 한 경우에는 추가 예방 접종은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과거에 또 홍역이 걸렸거나 해서 항체를 가지고 있는 게 확실하다 하게 되면은, 어, 그때도 접종이 필요가 없어요. 그렇지만은, 어, 접종이 완료되어 있지 않은 소아들은 베트남 여행 이 주 전까지는 반드시 엠엠알을 접종을 해야 합니다. 백신을 맞고 나서 면역이 생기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여행 뭐 하루 이틀 전에 접종하고 가는 것은, 어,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. 네, 그러면 유행 지역에 여행하기 전에 홍역 예방 접종을 어떤 기준으로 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, 어, MMR 접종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십이 개월 미만의 소아들을 말씀드리게 되면은 생후 육 개월 미만의 아기들은 접종이 현재로서는 불가능해요. 그래서 요 개월수 아기들을 가지신 분들은, 어, 가능하면 해외여행을 좀 자제를 해주시는 걸 좀 권장을 하고요.
네, 그 다음에 어, 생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미만의 아기들은 여행 이 주 전까지 일 회 접종을 합니다. 어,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면역이 바로 생기는 건 아니고 대략 한 이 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요. 어, 여행 이 주 전까지 완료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요. 여행 하루나 이틀 전에 접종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미만에 접종하는 것을 가속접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어, 가속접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원래 이제 MMR 접종은 돌 접종이거든요. 십이 개월에 접종을 해야 되는 건데, 어, 이렇게 특별한 상황에 따라서 유행지역으로 여행을 한다든가 아니면 현재 유행 중에 있을 때 이렇게 미리 접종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국가에서 다 지원이 되는 그런 접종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그래서 여행 전에 일 회 접종을 하고 그 다음에 원래 스케줄대로 여행 다녀오고 나서 원래 스케줄대로 십이 개월 접종, 그 다음에 만 사 세, 육 세 접종해서 어, 접종을 완료하면 됩니다. 그래서 돌 미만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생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에 가속 접종을 했던 경우라고 하더라도 돌 이후에 원래 스케줄대로 다 접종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돌 이후에 이제 접종하는 아이들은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은 총 이 회만 하면은 더 이상 접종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MMR 접종을 한 번도 안 한 십이 개월 이상의 소아가 어, 해외여행을 이제 유행지역으로 간다 했을 경우에는 일단 여행 이 주 전까지 이 회 접종을 완료하면 돼요. 그래서 어, 반드시 여행 육 주 전에 접종을 시작을 하는 것을 권장을 하는데, 그 이유는 MMR이 일 차와 이 차 간격이 사 주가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면역이 만들어지는 이 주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육 주 전에 접종을 시작할 것을 권장을 하고요. 그래서 어, MMR 일 차를 하고 사 주 후에 이 차를 하고 이 주 후에 여행을 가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십이 개월에 이제 원래 스케줄대로 일 차를 맞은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런 아이들이 아직 이 차 접종을 하지 않았는데 유행지역으로 여행을 좀 가야 한다 했을 경우에는 일 차 접종한 이후 사 주가 지났으면은 어, 여행 이 주 전에 이 차 접종을 어, 하고 어, 여행을 가시면 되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접종 스케줄은 더 이상 이제 이루어지지 않고 이제 종료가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스케줄로 접종이 이루어지고요. 어, 그래서 접종을 잘 하고 가셔서 유행 지역에서도 홍역으로부터 안전하게 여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